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자, 속보를 전해드리는데요. 국무회의가 의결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 기준 중위소득 최대 1.5배까지 2023년 기준으로 207만 7,892원인데요. 이분들 대상으로 종전의 3천만 원 지원금을 최대 5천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정부가 재난적 의료비 지원 한도를 종전 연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그리고 일부 개정안이 국무회의 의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다한 의료비 지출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의료비를 일부 지원해 드리는데요. 외래 진료도 질환 종류와 관계없이 지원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또 희귀질환의 진단과 치료 목적의 의료기기 구입 비용까지도 지원이 되는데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종전 3천만 원에서 연간 5천만 원까지 지원 금액이 2천만 원 증액되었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은 정부가 소득 수준에 비해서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의료비 일부를 지원하는 제도이죠. 신정부의 공약사항이었습니다. 기존에는 연간 한도 1인 가구의 기준 중위소득을 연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의 1.5배 이내로 최대 3천만 원까지 지원이 되었는데요. 자, 2023년 기준 207만 7,892원으로 늘어났죠. 그래서 여기 해당하는 분들은 최대 그 3배 이내로 상향하고 최대 5천만 원으로 금액을 늘려서 지원하는 겁니다. 자, 기존에는 외래진료 6대 중증 질환에 대해서만 지원이 되었는데요. 암, 심뇌혈관 질환, 희귀질환, 중증 난치질환, 중증 화상질환, 중증 외상, 자, 이런 것들만 그 6대 중증 질환으로 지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외래진료 모든 질환에 대해서 5천만 원까지 최대 지원이 되는 거고요. 자, 입원 진료는 종전과 동일하게 모든 질환에 대해서 지원이 되는 겁니다. 자, 희귀질환 진단 치료 의료기기 구입 비용까지 포함해서 지원한다는 것이 이번에 국무회의 의결한 특징인데요. 희귀질환 진단 치료를 위한 목적으로 국내에 대체 가능한 제품이 없는 경우도 있죠. 자, 이러한 경우에도 의료기기를 구입한 비용도 재난적 의료비의 범위로 포함한 모든 개정에 따라 관련 규정을 정비해서 지원을 해드린다는 겁니다. 반가운 소식이고요. 자, 정리하자면 2023년 재난적 의료비 지원 한도가 종전 3천만 원에서 2천만 원이 증액되어서 5천만 원 상향되었다는 얘긴데요. 자, 이게 국무회의 의결이 되어서 지금부터는 최대 5천만 원까지 재난적 의료비 지원이 통해서 정부가 취약계층의 복지를 좀 더 한도를 늘려서 지원해 드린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그 국무회의를 통과한 재난적 의료비 지원 한도 5천만 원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